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5차 과제에 대한 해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쉽게 느꼈던 거는 좀 빠르게 빠르게 좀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 조금 어려웠던 거, 포인트 잡아야 될 거, 이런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뭐 1번, 2번, 3번 여러분들 잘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요 합사건이라는 게 이 A교 B 이거의 여사건이 되는 거죠. 드모르간의 법칙 똑같이 적용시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5분의 4니까 다시 말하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얼마가 되는 거죠? 5분의 1이 된다는 사실 알겠죠? 이거의 여사건인 확률이 5분의 4니까 요 사건의 확률은 5분의 1. 그리고 얘를 어떻게 읽을까요? A만 일어난 사건을 얘기하죠. A 사건 이렇게 있고 B 사건 이렇게 있다면 A하고 B가 아닌 거 이거죠. A만 일어난 거. 그리고 동시에 일어난 게 5분의 1 여기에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얘하고 얘를 갖다가 합쳐버리면 결국 PA가 되는 거죠. 이런 것도 개념적으로 생각해보면 요 사건과 요 사건은 서로 배반인 거예요. A만 있는 거랑 A랑 B가 동시에 있는 거는 서로 배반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합사건을 한다 그러면 배반이니까 그냥 더해버리면 끝나는 거야. PA가 되는 거고 얘다 얘를 더해줄 거니까 20분의 9가 된다라는 거. 그 여사건의 확률을 구해라. 1에서 빼주면 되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20분의 11, 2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사실 확인해 줄 수가 있었던 문제고요. 두 번째 문제 가보겠습니다. A하고 B는 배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disjoint, 떨어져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럼 합사건의 확률이 1이고 PB, 4PB가 1이다 그러면 PB는 얼마가 된다라는 거예요? 4분의 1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PA를 물었죠. 그런데 얘하고 얘가 서로 배반이야. 그 상태에서 합사건은 얼마가 돼야 돼? 합사건은 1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 얘에다가 얘를 더한 다음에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빼주는 건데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배반이기 때문에 0이다. 두 개 더한 게 1 돼야 돼요. 따라서 얘는 얼마다? 4분의 3이다 라는 정답 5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3번 문제로 또 가보겠습니다. 3번 문제 보시면 두 사건 A, B에 대해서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3분의 2 PA, 5분의 2 PB 이런 것도 원칙이야. 늘. 자, 이게 이거랑 같고 이거랑 같다 이런 말이 나오면요, 이거를 하나의 값으로 표시하세요. 하나의 값으로. 그래서 저는 얘를 P라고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그럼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P야. 아, 얘가 P야. 그러면 합사건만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얘도 P니까 PA는 얼마가 되는 거죠? 2분의 3P가 되는 거죠. PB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2분의 5P가 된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얼마죠? P가 된다라는 것까지가 같은 거죠. 요 식에서 하나, 요 식에서 하나, 요 식에서 하나 나온 거죠. 그럼 합사건의 확률은 얘에다가 얘를 더한 다음에 얘를 빼주면 되잖아. 두 개 더하면 4P, 거기에서 P 뺐어 3P. 아, 얘가 P인데 얘는 3P가 되는 거고 P는 0이 아닌 거죠. 그럼 여기 있잖아. 얘가 0이 아니다라고 주어졌죠? 그래서 약분해버리니까 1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사실, 이것도 확인 가능합니다. 자, 4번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런 거 생각을 안 하셨을 텐데 보통 이런 생각하셨을 거야. A의 여사건과 B가 배반이야. 아, 그러니까 A의 여사건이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으면 둘이 disjoint 한다. 이런 벤 다이어그램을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럼 잘 보시면 이쪽 바깥쪽이 뭐에 해당되는 거죠? 이 바깥쪽이? 바깥쪽이 A에 해당되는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얘와 똑같은 상황은 A가 이렇게 있었을 때 B가 이 안에 포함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그래야지 A 여와 B가 disjoint한 거죠. 그러니까 아, B라는 사건은 A라는 사건에 포함되어 있어요 라는 말을 이런 문장으로 우리가 대체한다 이거죠. 얘나 얘나 같은 말이다. 그래서 요거를 딱 떠올리면 얘를 떠올려주는 게 중요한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PA가 5분의 3, PB는 얼마예요? PB는 2로 나눠주니까 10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얼마야? 동시에 일어난다라는 게 A가 일어나고 B도 일어난 건 얘잖아. 그러니까 PB랑 같은 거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때 A만 일어났을 확률을 구해봐라 라고 하니까 PA에서 동시에 일어난 거 빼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5분의 3에서 10분의 3을 빼버리면 A만 일어난 확률이 나온다. 그래서 10분의 3, 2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사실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여기까지도 쉽게 오셨을 겁니다. 근데 요런 것만 잘 보라고 해요. A 여사건과 B가 배반이다 라는 말뜻을 잘 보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 5번도 역시나 이런 확률값 문제가 분명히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공식, 배반, 독립 이런 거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자, A만 일어날 확률이 6분의 1이요. B만 다이어트 해야죠. 6분의 1이에요. 합사건의 확률은 3분의 2야. 그러니까 A가 이렇게 있어, B가 이렇게 있어. A만 일어난 게 6분의 1, B만 일어난 게 6분의 1. 얘가 A만 일어난 거, 얘는 B만 일어난 거. 근데 합사건이 3분의 2가 되려면 얘는 6분의 4잖아요. 그럼 이거에다가 이거를 더한 게 6분의 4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6분의 2면 되는 거 아니에요? 동시에 일어날 확률 나와 있잖아. 6분의 2. 따라서 얼마? 3분의 1이다. 이렇게 정답을 내버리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죠? 잘 푸셨겠죠? 이 정도도. 자, 그 다음 6번 문제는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은 좀 어떤 뭐 한 70%는 선생님이 말한 쪽으로 갔을 거고 또 30%의 학생들은 다른 생각도 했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먼저 원칙적인 풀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머니에 1, 1, 2, 3, 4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5개의 공이 들어있습니다. 이 주머니에서 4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서 임의로 일렬로 나열하고 나열한 순서대로 공에 적혀있는 수를 A, B, C, D라고 할 겁니다. 그럼 쭉 나열해 보라는 거야. 나열하고 A, B, C, D라고 하겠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나열했을 때 4개의 공을 꺼내서 나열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일까요? 전체 경우의 수. 이 전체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려니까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아, 1이 지금 2개가 있어. 그래서 1 2개가 다 들어가는 거지. 1 2개가 다 들어가는 거야. 그럼 나머지 2개가 더 있어야 되는데 얘가 2, 3이 될 수 있고 1, 1, 2, 4가 될 수 있고 1, 1, 3, 4가 돼서 얘를 나열해버리면 12가지. 얘도 몇 가지? 12가지. 얘도 12가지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 1이 2개인 경우는 이런 경우밖에 없죠. 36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1이 하나면 나머지는 2, 3, 4죠. 그럼 얘를 나열한 방법의 수는 몇 가지? 4 factorial 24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되는 거야? 60가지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 얘를 나열해주면 되는 거예요. 얘를 나열해주면 되는 거예요. 얘를 나열해주면 되는 거예요. 얘를 나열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총 60가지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coughs> 그렇게 나열된 60가지를 A, B, C, D라고 이렇게 놓겠다 이거잖아요. 60가지를. 그럴 때 이런 게 몇 개 있냐 이거죠. 이런 게. 요거밖에 없죠. 1, 1, 2, 3, 1, 1, 2, 4, 1, 1, 3, 4, 1, 2, 3, 4밖에 없는 거죠. 다른 건 없다라는 얘기죠. 이게 중복해서 뽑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4개를 그냥 뽑아내는 거예요. 주머니에서. 그래서 60분의 4, 15분의 1 이렇게 푸는 게 정답입니다. 1번이 정답인 거죠. 제가 왜 이 문제에 대해서 또 다른 한번 풀이 접근법을 볼게요.
다른 풀이법으로 봅시다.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 이런 생각이거든요. 네. 전체 60가지 이런 걸 다 무시해버리고, 자, 1을 두 개 뽑는 경우가 있었고, 1을 두 개 뽑는 경우가 있었고, 1을 한 개 뽑는 경우가 있었어요. 한 개. 네. 그럼 한번 봅시다. 1을 두 개 뽑는다라는 거는 전체 5개에서 4개를 뽑을 건데 1 2개에서 2개를 뽑아주고 나머지 3개에서 2개를 뽑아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뽑은 거는 뭐 1, 1, 2, 3, 아까 1, 1, 2, 4, 뭐 1, 1, 3, 4 이런 것들이 나열된 것들이죠. 네. 그러면 이게 여기에서 뽑혔을 때, 여기에서 하나를 뽑았을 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뽑았을 때, 여기에서 이제 하나를 딱 뽑아낸다. 뽑아냈을 때는 원칙적인 것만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원칙적인 거. 그럼 여기에서는 4팩토리얼을 2팩토리얼로 나눠준 형태들이죠. 그 중에 한 개가 뽑히는 거다 이거죠. 그 중에 한 개가 뽑히는 거다. 그래서 얘를 계산해 주시면 얘가 5분의 3 곱하기 12분의 1. 그래서 얘가 60분의 3이라는 확률이 나올 겁니다. 60분의 3. 근데 1을 한 개 뽑아내는 경우에는 5개 중에 4개를 뽑을 건데 1을 한 개 뽑아. 2개 중에 한 개. 그럼 나머지 3개, 3개 뽑는 거잖아. 그렇게 뽑은 게 1, 2, 3, 4잖아. 그럼 여기에서 한 개를 뽑아내는 확률이 얼마야? 이건 4팩토리얼 분의 1이잖아. 그럼 얘는 5분의 2 곱하기 24분의 1을 해주면 얘가 60분의 1이 나오죠. 아까도 잘 보면 얘가 12개, 12개, 12개에서 3개가 있었어. 자, 뭐, 이 녹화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전화가 왔어가지고 입시 설명회 날짜 변경 때문에 전화가 와가지고 끊겼습니다. 바로 이어서 해드릴게요. 자, 이 60분의 3이라는 거와 60분의 1인 거, 아까도 전체 경우의 수분의 사건의 경우의 수를 했지만 여기에서 지금 3개가 있었고, 그죠? 1, 2, 12개, 12개, 12개 이거죠. 1, 1, 2, 3, 1, 1, 2, 4, 1, 1, 3, 4 이렇게. 그 다음에 1, 2, 3, 4 이거는 24개. 그 중에 한 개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60분의 얼마가 나온 거야? 4가 나오고 있었던 거죠. 약분해주면 똑같죠. 15분의 1. 그러니까 이 개념이거든요. 이것 중에 3개가 있고 이것 중에 1개가 있다.
이런 개념으로도 문제를 풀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근원 사건을 고려해 가면서 푸는 방식이에요. 근데 사실 수능에서는 이 풀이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수능에서는요. 그래서 앞에 풀이에 집중을 해야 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야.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 저 1, 2, 3, 4에서 4개를 꺼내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열을 해봐. 그러면 그게 몇 개가 나올까 도대체? 60개가 나온다라는 걸 먼저 인지를 해보라는 거지. 60개. 그 60개를 나열된 숫자를 봤을 때 얘를 만족하는 건 몇 개이냐 이거예요. 그 중에 몇 개라는 거야? 4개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1이 2개인 거, 1이 하나인 거, 1 2개가 뽑히고 2, 3, 4 중에 2개가 뽑힌 거, 1이 하나 뽑히고 2, 3, 4를 가지고 만드는 거, 분명히 1 2개와 2, 3, 4를 뽑은 경우와 1 하나와 2, 3, 4가 뽑힌 경우는 확률적으로 다른데 그걸 전체로 합쳐놓고 봐도 되는 거냐? 이런 질문이 있었다고요. 근데 이 60개라는 거는 나열하고야. 그러니까 평가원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평가원의 그 출제 기획팀에 선생님 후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후배가 이 수능에 참여를 했었길래 그 후배한테 물어본 거야. 근원사건 이거 고려해서 한 거냐 라고 물었더니 근원사건 이런 거 고려한 적 없습니다. 평가원 문제는 여태까지 근원사건을 고려한 수학적 확률을 물은 문제가 단 한 문제도 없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면 되는 문제로서 6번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문제죠. 어려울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7번 가봅니다. 7번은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나온 문의 수를 차례로 A, B라 하자. fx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함수값을 곱했을 때 음수가 될 확률을 구해봐라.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 A, B라고 이렇게 놔주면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는 거죠? A 6가지, B 6가지, 그래서 36가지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인수분해도 잘 될 거야. x-2, x-5. 그러면 여기가 2, 여기가 5가 됩니다. 1일 때 함수값 양수, 2일 때 0, 3일 때 음수, 4일 때 음수, 5일 때 0, 6일 때 양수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FA 곱하기 FB가 이게 음수가 된다는 건 얘가 양수일 때 얘가 음수이면 되는 거고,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 얘가 음수이고 얘가 양수면 되는 거죠. 자, 첫 번째 경우 양수인 거는 1과 6 두 가지가 있죠. 음수인 거는 몇 가지가 있어? 3과 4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네 가지가 나오겠네요.
뒤집어도 마찬가지죠. 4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36분의 전체 경우의 수는 4에다 4를 더한 8가지. 그래서 9분의 2라는 최종적인 정답이 나온다라는 사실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 8번 문제 또 가보죠. 8번 문제 보시면 서로 배반이에요. A가 6분의 1, 합사건이 2분의 1. 그럼 PB 값 구해라? 그러면 A에다 PB 더하면 합사건의 확률이 되는 거잖아요. 얘가 6분의 3이니까 6분의 2. 다시 말해서 3분의 1이 정답이 되는 거죠. 이런 거는 답으로 그냥 머릿속으로 하는 거지 뭐 그림 그리고 이럴 이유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이해되시겠죠? 3분의 1. 자, 그 다음 9번 문제 가봅니다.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8분의 1. 어이구, 죄송. 네, 이자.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8분의 1. A만 일어난 게 16분의 4. A는. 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어. A만 일어난 게 이거. 동시에 일어난 게 이거. 그럼 두 개를 합쳐버리면 PA. 얘와 얘는 뭐니까? 배반이니까. 계속 나오는 거 아닙니까? 두 개를 더해버리면 되네요. 16분의 얼마? 5. 그럼 답이죠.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10번. 이게 조금 무게감이 있죠? 무게감이 있어 보여요. 주머니 A에 1, 2, 3, 4, 주머니 B에 1, 2, 3, 4 카드가 있는데, 갑이 여기서 두 장의 카드를 꺼내. 을도 여기서 두 장의 카드를 꺼내. 근데 합이 같을 확률을 구해봐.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여기서 두 장의 카드를 뽑을 경우의 수는 몇 가지? 4C2. 6가지죠? 얘도 6가지. 그러니까 전체는 36가지가 되는 겁니다. 36가지. 66에 36. 그러면 합이 같아진다라는 걸 볼 건데, 합을 잘 봐봐. 합은 3이 될 수 있지. 1, 2라면. 합이 4가 되는 경우도 있죠. 4가 되는 경우는 얼마야? 1, 4. 합이 5가 되는 경우도 있나요? 5가 되는 경우는 얼마예요? 1, 4가 있고 2, 3도 있죠. 합이 5가 되는 경우. 합이 6이 되는 경우는 얼마죠? 네, 2, 4가 있는 거죠. 합이 7이 되는 경우는 얼마죠? 3, 4가 있었던 거죠. 이게 갑의 경우고 을도 똑같이 마찬가지죠. 1, 2, 1, 3, 1, 4, 2, 3, 그 다음에 2, 4, 3, 4 이렇게 되는 경우죠. 네. 그러면 합이 같으려면 생각을 해봐. 갑이 이게 나오고 을도 이게 나와야 되는 거잖아. 한 가지. 합이 4로서 같으려면 갑이 이게 나오고 을이 이게 나와야 되잖아. 한 가지.
근데 합이 5인 경우가 중요한 거지. 갑이 이게 나왔을 때 을이 이게 나올 수도 있고, 갑이 이게 나왔을 때 이거 나올 수 있고, 이거 나왔을 때 이거 나올 수도 있고, 이거 나왔을 때 이거 나올 수 있잖아. 다시 말하면 이렇게 크로스 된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몇 가지? 네 가지. 합이 같잖아요. 합이 5로서 같은 거. 합이 6로서 같은 건 이렇게 연결된 거 한 가지. 합이 7로서 같은 거 이렇게 연결된 거 한 가지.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8가지. 그래서 36분의 8 해주면 9분의 2라는 확률이 정답이 되는 건데 두 개 더하는 거니까 11이 정답입니다. 11이 정답이 되는 거죠. 근데 의외로 뭐 카운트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이런 생각했고요. 자, 그 다음 11번 문제 봅시다. 11번 문제. 그림과 같이 1, 2, 3, 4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카드가 3장씩 12장이 있어요. 아, 3장씩 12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3장씩 12장이 있어요. 그런데 3장의 카드를 선택할 거야. 아, 12개에서 3개를 꺼내겠네요. 그죠? 그럼 얘는 220이죠? 이런 계산 안 가도 됩니까? 12, 11, 10. 3팩토리얼 6. 그럼 6 나누면 2. 22에다 10, 220. 전체. 그런데 같은 숫자가 적혀있는 카드가 2장 이상이 되는 경우를 생각해봐라. 2장 이상. 그러면 이런 생각해봅시다. 2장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볼까? 2장? 같은 숫자가 2장이라고 해봅시다. 같은 숫자가 2장. 그러면 일단 같은 숫자가 1일지, 2일지, 3일지, 4일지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4C1. 그 숫자를 정해보자고. 숫자를 정해보자고. 그럼 예를 들어서 1이었다고 해봐. 그럼 여기로 왔지. 이 상태에서 3장 중에 2장을 꺼내. 그러면 1이 지금 같은 거 2장이 됐잖아. 그러면 1을 나머지 제외한 이 9장에서 한 장을 꺼내버리면 두 숫자가 같게 된 거고, 네, 다른 숫자 하나. 이렇게 된 거죠. 요번에 3장이 같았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숫자 4개 중에 하나의 숫자를 선택해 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4를 선택했다라고 해봐. 그러면 거기에서 3장 중에 3장 다 뽑는 거니까 얘는 4가지가 되는 거지. 4가지. 얘는 얼마가 되나요? 4, 3, 12 곱하기 9가 될 거니까 108가지가 되나요? 그럼 전체 경우의 수 220가지에서 112가 되겠네요. 그죠? 네, 답을 보니까 4로 약분한 느낌 들죠? 4로 약분하면 55, 4, 2, 8, 4, 8에 32. 그래서 55분의 28, 5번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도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그냥 간단하니까 풀어봤지만 두 장 이상? 뭐 이상? 그러면 저거의 반대는 뭐예요? 다 다르다라는 거지. 다 다른 거야, 숫자가. 그 여사건으로 풀어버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다 다른 숫자 3개를 뽑아내야 되니까 4장, 4개의 숫자 중에 3개의 숫자를 선택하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1, 2, 3을 선택했다고 쳐. 그러면 1에서 3장 중에 한 장씩을 뽑아내는 거지. 3장에서 한 장씩을 뽑아내주면 서로 다른 세 숫자를 뽑아낸 거지. 그러면 요 경우의 수가 지금 계산해보면 108가지예요. 220분의 108, 1에서 빼버리면 얘는 220분의 112라는 똑같은 확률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가 여러분들이 뭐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사건으로 풀든 원칙적으로 풀든 크게 차이가 나타나지 않는 그런 문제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가능할까요? 네. 조금만 더, 네. 어차피 요번 시간에 이거 다 끝내는 게 목표니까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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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 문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6장의 카드가 있어요. 이거 오탄가 보네요. 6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해서 일렬로 나열할 거예요. 그럼 전체 경우의 수 보세요. 전체 경우의 수는 6팩토리얼인데 같은 게 3팩토리얼, 2팩토리얼. 이거 어떻게 계산해? 얘를 6 곱하기 5팩토리얼이라고 한다면, 네. 5팩토리얼, 3팩토리얼, 2팩토리얼, 5, 10, 그래서 60가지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떤 사건이냐면 양 끝에 모두 A가 적힌 카드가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양 끝에 A가 적힌 카드가 이렇게 나왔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여기에 들어가는 카드는 A, B, B, C잖아요. 그럼 얘만 나열하면 이게 사건의 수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건의 수는 4팩토리얼을 2팩토리얼로 나눠준 12가지. 그래서 60분의 12 해서 5분의 1이 정답이 된다라는 사실을 확인해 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가능하겠죠? 네. 자, 요번 시간 선생님이 좀 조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간 조절을. 그래서 요 타임에서 딱 멈추고 다음 편으로 넘겨드릴게요. 동영상 이거 붙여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간이 너무 오래되면 또 요게 끊기거든요. 그래서 요번 시간은 여기까지 해설을 하고 바로 이어서 13번부터는 다음 편을 여러분들이 연속해서 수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이따 만나도록 하죠.